태국 푸켓 여행 갔다가 시어머니 덕분에 범죄인이 될 뻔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결혼 육 년차 주부입니다. 시댁 식구들과 태국 푸켓으로 가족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. 출국 전 공항에서 면세점에 들렸는데 시어머니는 잠깐 기다려달라고 하시더니 출국 삼십 분 전까지 안 오시더라고요. 저희는 전화도 안 받으셔서 급하게 찾아다녔는데 면세점에서 쇼핑하고 계시더라고요. 비행기 타기 전 면세품 수령할 때 보니 정말 어마어마한 양이었습니다. 무사히 태국에 도착해서 호텔에서 체크인하고 방으로 갔는데
어머, 방이 생각보다 좁네. 그리고 침대가 하나밖에 없잖아.
킹사이즈 침대라 넓어서 괜찮으실 것 같은데요.
아니야, 아버지랑 같이 못 자겠어. 방 하나 더 해줘.
프런트에 문의해봤지만 만실이라 불가능하다고 했어요. 결국 여행 내내 방 문제로 불평하셨습니다. 여행 내내 트러블은 좀 있었지만 그래도 아무 탈 없이 여행을 마치고 입국하는 날이었어요.
손님, 이쪽으로 잠깐 와주세요. 가방 안 확인이 좀 필요합니다.
네, 무슨 문제 있나요? 제 캐리어를 열어보니 깜짝 놀랐어요.
혹시 이거 다 고객님 물건이세요?
어, 이거 다 제가 산 물건이 아니에요.
선크림, 로션, 알로에 soothing 젤 총 스무 개, 비누 아홉 개, 알코올 성분이 포함된 것도 있고 일부는 태국 제품이라 규정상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.
이때 시어머니가 다가오시더라고요. 어머니, 이거 어머니 물건 아니에요?
아, 그거? 내 캐리어에 다 안 들어가서 내 가방에 좀 넣었어. 안 걸릴 줄 알았는데.
어머니, 미리 말씀해 주셨으면.
친구들 선물 주려고 많이 샀는데. 에이, 뭐 어때? 과태료 얼마나 나올까?
결국 저 혼자 세 시간 동안 공항 검사실에서 대기하며 절차를 밟았습니다. 어머니는 아직도 과태료도 주지 않고 계시고 사과 한 말씀 없습니다. 다시는 시어머니와 해외여행은 가지 않을 생각입니다. 제 사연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